안녕하십니까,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쿠키런 할 건데요. 쿠키런도 참 오랜만에 해보네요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저번처럼 렉이 걸릴지 한번 봅시다. 네, 이번엔 오늘은 민트 초코를 쓸 거군요. 민트 초코가 여러분의 성원에 언제나 감사드립니다. 이러네요. 음, 이번 판에도 렉이 안 걸리면 참 좋겠으나만. 네, 이것 좀 틀겠습니다. 틀어야지 제가 시, 시간을 보고 편집을 하든 말든 하니까요. 음, <clears throat> 시간이 아깝군요. <laughs> 아, 언제 돼? 어, 됐다. 뭐야? 무슨 소리야? 네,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. 어디선가 부두두두두두두 소리 나는데. 자, 음, 렉이 걸리는 것 같아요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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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자, 어우, 렉. 화면을 보실 때는 안 심한데, 이렇게 볼 때는 렉이 엄청나게 심해요. 됐다, 시간. 어, 시간 확인하다 죽을 뻔했다. 오 분, 오 분 이상 하면 제가 안 되거든요. 동영상 편집이 안 돼갖고. 어, 오! 오, 오, 다행이다. 그래서 맨날 제가 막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. 여기! 오! 저기서 맨날 부딪히고 있는데. 짠, 짠, 렉, 렉 걸리는 거. 좀 화면이 가리는 것 같은데. 원래, 렉. 아, 진짜 렉 걸려. 내 눈에만 렉 걸리는 건가? 아, 렉 걸려. 아, 왜 이러지? 렉이 제 눈에만 심한 건가요? 아! 점프가 안 돼. 내 눈에만 심한 건가, 렉이? 아!
좀만 더 가면 더, 좀만 더 가면 세상 훈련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마지막 부활. 섬광을 먹어라. 어, 조금만 더. 아, 아, 아깝다. 오, 별로 안 나왔다. 네, 이것으로 이야기였고요. 꼭 영상만 찍을 때만 렉이 걸리네요. 뭐 새로운 거 나왔나? 어? 쿠키런 돈 나왔다. 아, 좀 닫고. 음, 이것으로 이야기였고요. 한번 이거 한번 뽑아보죠. 바람 선물입니다. 뭐가 나올까요? 마법가루겠지 뭐. 오, 지금도 보물 포트콜. 보물이 필요했었는데 잘 됐네요. 그 추출이 안 나왔어. 오, S급, S급, 뭔가, 뭔가, 빵! 먹고 갈걸? 그래, 뭐죠. 에이, 에이, 썩었다. 아, 안 열렸나? 소다마? 소다마. 네, 제 목표는 눈설탕이고요. 언젠가 눈설탕 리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야기였고요. 구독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뿅!